자, 잘 봅시다. 파이팅! 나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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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벌써 안 돼. 아이, 벌써 안 된다고. 뭐 하는 거야, 지금? 아이, 불안불안한데? 이 판? 따샤. 안 맞죠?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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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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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넌 튀어야 돼. 아, 너 튀어야 되는데. 아. 때리면 안 되는데. 죽을 뻔했네. 한 방을 노린다, 한 방을. 나이샤, 나이샤. 좀만 더. 자. 잡았어. 어떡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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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게. 룰루. 들어와, 들어와. 어? 나이스. 왜 안 와? 너 비싸고 있구나, 지금. 뺏었다, 뺏었다, 뺏었다. 됐어, 됐어. 뺏었어, 뺏었어요. 나이스. 요거지. 한방 노리기. 됐어요. 이 판 이긴 것 같아요. 야도의 힘을 보여주마. 어디? 이 자식이. 좋았죠? 이제 우리가 싸울 차례지? 아, 잡을 수 있나? 걔 너무 센데? 피하지. 어, 도망갔다. 됐다, 됐다. 좋아. 어, 미터 이겼네. 이 판 이겼어요. 어딜 자식이.
아. 와, 다 와네. 다 왔네. 어디 가니? 자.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오케이, 샷. 그래. 얼마 좋아? 오케이, 됐다, 됐다. 일로와. 포포. 뭐니? 나샷. 뭐지? 왜 우리 도와줬지? 우리 편이었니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때려, 때려, 때려. 아, 못 막았다. 한목 있네. 이겼다. 깔끔하죠? 큰일 났네. 어떡하냐? 아, 들어간다 표시해주지. 자, 넣고 있어. 그렇지. 그렇지. 됐어. 이득 봤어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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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, 나 죽은 거 아니야? 어, 죽을 뻔했네. 아, 위에 말리고 있네. 위에 지고 있어요. 아, 우리 잘했는데 밑에는. 나이스 샷. 됐어, 됐어, 됐어. 저 지금 잡고 있을 것 같아요. 역시. 반피. 가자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죽었다. 내 스틸 했다. 아, 네, 죽었네. 자, 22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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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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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깝이다. 잡는 건데 원래. 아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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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저못 떠주는데? 아니야 아니야, 다 나가야 돼 나가야 돼. 나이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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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오, 역전. 순식간에 역전했다. 굿자 굿자. 자, 부수자 제발. 오지마 오지마. 뭐 하려고? 어디 때리려고? 어이, 일로와. 아, 아깝다. 아, 쟤 너무 센데? 내가 안 되는데? 아, 죽었다. 아, 빨리 도와주지. 이게 때리고 있었나? 아닌데? 뭐하고 있었지? 저는 저거 뺏을 겁니다. 이때다! 뺏었다! 그렇지, 뺏었다. 어이, 고마워라. 어이, 잘 먹었습니다, 아주. 어휴, 잘 먹었습니다. 어이, 잘 먹었어요. 어이, 잘 먹었어요.
라스트 스퍼트!
아, 그거 가면 안 되는데? 나이스. 오지 마시고. 오지 마시고. 오지 말라니까. 오지 말라니까. 오지 말라니까. 오지 말라고. 오지 말라고.
나이스 골! 나이스 골!
어디가, 자식아. 끝. 야샤. 이것이 야도란이지. 어, 자식. 여기요, 잡아주세요. 샷. 오, 내가 잡았네? 내가 한 방 있지? 제발 아무도 오지 마라. 끝. 미안. 이겼다. 오, 역전했어. 이것이 야도란이다.
야도 세다니까. 힘내라. 어디? 자, 들어오시죠. 58점? 내가 100점을 냈지. 나이스. 아직 가겠는데? 어, 뭐야? 몇 점 차이로 이길까? 아, 막판이 좀 불안한데? 자, 과연? 이길까 질까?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오, 몇 점 차이야, 이거? 이겼네. 아, 나 잘했는데. 70점 괜찮네. 오, 클래스 2 됐어요. 드디어. 아, 4네? 오, 어떻게 된 거야?